이 큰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잘못되었다, 혹은 그럴만하다는 그런 판단이 아니라 자신의 속에 있는 그 이야기를 말할 수 있게 만드는 아버지의 행동, 아버지의 마음이 더 와닿았습니다. 첫째 아들은 자신을 만나러 밖으로 나온 아버지께 그동안의 생각과 감정을 쏟아 놓습니다. 왜요? 왜 그렇습니까? 아버지가 집에서 바깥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. 아버지가 자신에게 다가와 그 옆에 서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었기 때문입니다. 그때 그는 아버지란 존재를 비로소 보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동안 아버지와 몇십 년을 함께 살아왔지만 아버지가 아니라 주인을 모시고 있다 생각했는데, 그래서 단 한 번도 명을 어긴 적도 없었고 단 한마디도 반대한 적이 없었는데, 그래서 이번에도 그저 분을 누르고 또 그렇게 하루를 지내야 할 것으로 생각했는데, 나에겐 아버지가 없다고 생각했던 이 사람 앞에 아버지가 나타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들은 왜 아버지를 깍듯이 섬기고 단 한 번도 명을 어긴 적도 없는 그런 나를 자녀로 제대로 대우하지 않느냐고, 왜 저 망나니와 같은 녀석을 극진히 대하느냐고 따져 물을 수 있었던 겁니다. 왜요? 아버지니까. 아버지로 보였으니 말입니다. 아버지는 그 말을 받아줄 수 있으니 말입니다. 지금 자기 곁에 선 그 사람이 주인이라 생각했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여러분, 아버지는 이 큰 아들의 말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 아버지의 표정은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? 이 아버지는 화가 났을까요? 아니면 너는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느냐고, 그거 다 오해고 그거 다 네가 잘못 생각한 거라고 가르치고 책망했을까요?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. 아버지는 가슴이 무척 아팠을 거예요. 이 아들의 깊은 아픔을 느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 상실감, 그 소외감을 말입니다. 아들의 얘기를 듣는 아버지의 두 눈에서 눈물이 나왔을 것이고, 또 아들의 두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흐르지 않았겠습니까?